문현동 금도굴 사건에 대하여 어, 올렸던 동영상 두 개를 삭제하였습니다. 에, 그 댓글들의 비판 내용 중에 어, 일부를 보고 방송을 한다는 것은 방송인으로서 좀 어, 너무 불성실한 것이다라는 그 비판들이 있, 있는데요. 어, 그 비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어, 장황한 이야기를 할, 하는 상대에 대해서는 그 장황한 이야기를 다 들을 수는 없는 것 아니냐. 그래서 일부만 듣고도 판단할 수 있다. 이게 저의 종래의 입장이었는데, 어, 그것은 방송하는 입장이라기보다는 그냥, 어, 듣고 그냥 판단하는 사람의 입장이라고 해, 하는 것이 예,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유튜브라도 개인 매체라도 일단은 공공적으로 방송을 하는 입장이라면 수고스럽더라도 장황하더라도 그것을 다 듣고 어, 그런 다음에 에, 정확한 에, 판단, 정보 이런 것을 전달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, 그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올렸던 두 개의 동영상은 아, 그 일부분만을 이제 듣고서 제작한 동영상이라서 좀 신중하지 못했다는 것을 자인하고, 예, 그래서 일단은 삭제를 시킨 것을 어, 양해 바랍니다. 예, 그래서 앞으로, 어, 그 앞으로는 그 제가 문현동 금도굴 사건에 대한 그 다 보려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겠는데, 나름대로 그것을 다 들어보고, 어, 또 그 반대편 입장 이야기도 또 다 들어보고, 예, 그런 후에 예, 나름대로 어, 입장을 발표하고자 합니다. 그리고 지금, 어, 캠코더가 지금 성능이 먹통이 갑자기 돼버려 가지고, 예, 캠코더로 촬영을 못하고 이 녹음기에다가 녹음을 해가지고 그 녹음 파일을 동영상 제 사진하고 이제 결합시켜서, 어, 동영상 파일로 만들어서, 예, 올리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. 예, 원래 그 전에 그렇게 했었어요. 제 얼굴을 등장 안 시키고 이렇게 녹음을 해서 그 필요한 그 사진들과 연결시켜서, 예, 지금도 이제 그렇게 방송하는 방송들이 많습니다. 예, 그렇게 했는데 저는 직접 이제 얼굴을 나왔다가, 예, 본의 아니게 지금 캠코더가 이제 먹통이 됐는데, 제 생각에는 저게 이제 보급, 보급형 캠코더, 싸구려 캠코더거든요. 그래서 아마 저 수리하는데 비용이 꽤 많이 들 것 같아서, 수리를 못하게 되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을 예, 합니다. 예, 그래서 당분간은 어, 그 영상 없이, 영상은 제 사진만 올려놓고 이렇게 녹음기로, 뭐 사실 우리 그 태극 방송들 이렇게 듣, 듣고 하시는 분들 뭐 영상 젊은 애들이 보는 듯이 뭐 영상 보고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내용을 서로 주고받는 것이기 때문에 별 지장은 없지요. 오히려 말소리가 더 명확하고 어, 잘 들어가니까 이 녹음기로 녹음을 해서 어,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점도 있습니다. 요 점은 양해 바랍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